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SSG의 선발 투수는 폰트 선수입니다. 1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리 3루 쪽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3루수 땅볼입니다. 3루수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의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스윙. 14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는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바깥쪽 빠집니다. 1-2. 4구 맞겠습니다. 빠졌네요. 2-2입니다.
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2-2에서 스윙 삼진아웃. 149km 빠른 공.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1리 16개의 홈런 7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4푼 5리 8개의 홈런 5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뜁니다. 1루에서 아웃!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요키시 선수입니다. 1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김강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8리 35개의 홈런 잡아당깁니다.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 빠르게 1루로 원아웃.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41개의 홈런 초구 갑니다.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지금 공은 싱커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볼카운트 1-1. 3구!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3리 30개의 홈런 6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들어옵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아, 맞았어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현재 홈런 타점 부분 1위입니다. 시즌 3할 9푼 1리 50개의 홈런 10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스윙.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2루 땅볼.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2회 초로 가겠습니다. 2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4푼 5리 8개의 홈런 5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151km 빠른 공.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1루에 송구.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의 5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높게 뜬 타구. 좌익수 한유섬이 잡겠다는 신호. 한유섬이 잡았습니다. 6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김강민이 잡겠다는 신호. 김강민이 잡았습니다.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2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3리 50개의 홈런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야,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6리 14개의 홈런 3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4리 32개의 홈런 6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3런 홈런 한효섭 시즌 33호 홈런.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
SSG 랜더스가 홈런으로 석점을 먼저 올려놓습니다. 점수는 3대0. SSG 랜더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리 22개의 홈런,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타격 안타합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이번 이닝 상당히 고전하고 있습니다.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1리 34개의 홈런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이정후가 내려왔습니다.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이용규가 이동합니다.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최소 실점으로 어떻게든 위기를 벗어나야 하는데 일단 아웃카운트 두 개를 만들어냈습니다.
타석에는 로맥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일단은 배트에 공이 맞든 안 맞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데요.
2구 때립니다. 2루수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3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5리 8개의 홈런 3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 땅볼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내야 뜬공. 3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3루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 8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4리 10개의 홈런 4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57km 빠른 공 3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4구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1루에서 세이프. 첫 타석에 2루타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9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1리 5개의 홈런 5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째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파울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2구는 낮았어요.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1-2. 1-2에서 스윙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
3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몸에 맞는 공이 하나 있습니다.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최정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3루수 투아웃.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
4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빠집니다. 155km 빠른 공. 4구 타격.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3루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 투아웃. 타석에 박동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1루 쪽 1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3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SSG의 공격은 선두타자 태주환 선수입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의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초구 갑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체인지업을 완벽하게 받아쳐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측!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SSG 랜더스. 2루 주자, 3루 주자 모두 불러드립니다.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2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도루를 많이 하는 선수는 아닌데 지금은 상대팀의 허를 완벽하게 찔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측! 우익수 잡아냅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SSG 랜더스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로맥 시즌 42호 홈런.
세 번째 타석에서는 손맛을 봅니다. 참 힘이 좋아요.
SSG 랜더스가 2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7대0. 타석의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중견수 이동합니다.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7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좌측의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손아섭이 이동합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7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3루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5회까지 잘 막아주고 있어요. 3구 빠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4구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파울이 되긴 했습니다만 공격적으로 스윙을 참 잘했습니다.
2-2. 7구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5개째입니다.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스코어는 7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최정 시즌 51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
맞는 순간 100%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타석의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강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박준태가 잡겠다는 신호. 박준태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갑니다. 박준태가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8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초구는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154km 빠른 공 3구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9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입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1-2의 카운트. 우익수 손아섭이 이동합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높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자들이 투수를 조금 더 괴롭혀줘야 하는데 오히려 투구수를 지금 줄여주고 있어요. 교체하네요.
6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었습니다. 2루수 땅볼. 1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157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때립니다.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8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2루수 직접 잡았습니다. 타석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 보겠습니다. 낮았습니다. 157km 빠른 공 2구 맞겠습니다. 2구 타격. 우익수 잡았습니다. 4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입니다. 초구는 몸쪽 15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우측에 파울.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결정구로 결국 스플리터를 선택을 했습니다.
스코어는 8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이동합니다. 박준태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이정후가 내려왔습니다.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우익수 박준태가 이동합니다. 박준태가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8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교체하네요.
SSG의 두 번째 투수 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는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 아웃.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타석에는 박병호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떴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2구 안타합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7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한유섬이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 처리합니다.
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타격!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대처를 잘했습니다. 지금.
3구째 3구 때립니다. 우익수 손아섭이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되었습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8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최주환 선수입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1루 3아웃 됐습니다.
오늘 네 번째 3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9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교체하네요.
SSG의 세 번째 투수 김상수 선수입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변화구 두 개가 들어왔는데 지금은 포크볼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스윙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갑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용규 시즌 13호 홈런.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키움 히어로즈. 점수는 8대1. 타석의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던지고 들어갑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원아웃 1루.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